제압되었습니다.
착취. 착취 야스오. 근데 제 생각엔 착취 야스오가 좀 껄끄러운 것 같긴 해요. <clears throat> 이게 생각보다 킬각도 잘 안 나오고 해가지고.
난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지.
님!
도망갈 길이 막혀버렸나?
에?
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
잠깐만. 벌써, 아니 벌써 큰일났잖아. 아니 이거 레드여가지고 살짝, 살짝 마, 답이 없는데요? 이 웬만해선 포기 안 하는 나지만 <clears throat> 종치고 싶은데 완전?
장난은 여기까지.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건 괜찮은데요? 또 강가에서 아칼리는 신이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궁이 없으니까
난 혼자는
살짝 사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원래, 원래 그냥 일반적인 구도였다면 <clears throat> 더 할만하거든요?
저들의 유기명을 주문으로 입히지.
근데 이게 일 킬을 먹고 오기도 해가지고 템 차이가 좀 많이 나서 좀 더 빡세긴 해요. 원래 일반적인 상황 같은 경우에는 육 렙 전까지 좀 버티다가 이제 아칼리가 이 운명의 사고 나오고부터는 유리하거든요.
연상의 생명이 이젠 질색이야.
<clears throat> 그거 알아두시면 좀 좋을 것 같고, 근데 이 번은 좀 어쩔 수 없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간은 막을 수 없지.
그런 거는 이제 평타를 먼저 칠 생각하지 말고 평큐를 하면 이게 야스오가 반응을 하기 때문에 이큐, 큐플 피해야 돼. 아, 이큐플을 했네. <clears throat> 원래 킬각인데 다이애나 때문에 아 아쉽다.
넌 끝났어.
좋았다, 다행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니 궁 아끼길래 큰일 날 뻔했네. 궁 그냥 써주지.
어, 뭔가, 뭔가 아닌 것 같은데? 잡아주면 인정이긴 해.
당했습니다.
어, 저게?
사람은 어차피 죽잖아. 내가 좀 앞당겨주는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붙어야겠다. 이게 다이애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아, 근데 야스오 못 잡은 게 좀 많이 큰데요?
더블 킬.
잡았어야 됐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근데 이거는 마오카이 쪽을 이제 그만 가죠? 사실 마오카이한테 투자를 해봤자 <clears throat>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진 않아요. 어, 벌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어떻게든 피지컬로 좀 극복했는데, 와, 이게 확실히 다이애나, 야이애나 이 콤보가 무섭긴 하네.
정신 바짝 차리라고.
신발부터 올리면 좋긴 한데
핑크가 널 통제하지 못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슬큰지가 나오니까 바로 그냥 슬큰지 갈게요. 이코어 빨리 올려야겠다. 장막 빠졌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진입니다.
아, 근데 아, 이게 띄어졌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너무 아쉽고 띄어지면 안 됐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우리 다 너무 따로 싸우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패시브는 터쳤거든? 근데 그래도 안 될 것 같긴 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바보가 아니라면
더블 킬. 적 더블 킬.
어...
적을 살려보내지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와, 근데 너무 세다 다이애나. 아, 조합이 너무 좋긴 하다. 이게 누가 mid 올지 몰라서 사일이랑 요네 중에 골랐는데 요네 mid네? 이러면은 <clears throat> 뼈방패 말고 원래는 제바가 더 좋아요.
심판대 앞에서 균형이 무슨 소용이야.
요네 상대로는 뼈방패가 너무 쉽게 빠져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겨우 이 정도야?
이게 착취 요네가 살짝 껄끄럽긴 해 확실히.
좋아. 이건 내가 이겼네.
피해주고요. 만약에 Q 맞을 것 같으면 이렇게 Q로 응수해줘야 돼요.
쌓인 게 많아서 말이야.
사일러스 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겨...
완벽한 낚시였습니다. 요네 상대로는 리치베인을 빨리 뽑는 게 나아요. 신발을 올리는 것보다.
그림자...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
사일이 이쪽에 있으니까 이제 위쪽에 기대서, 이거 너무 사소한 건데.
죽는 쪽보다 죽이는 쪽이 되어야 하지 않겠어?
오케이. 이번에 킬각 볼만한데요. 정복자색 잘 쌓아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염색님 증인이 이젠 질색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밥, 무기와 무술로 깔끔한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자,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이건 버려야 될 듯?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리 안 하면 배치 쿨 돌 텐데? 아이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걸 어떻게 타개해야 될까? 이거는 요네 씨에스 한두 개 태워서 될 게 아니라 그냥 계속 bottom이나 이런 데 가서 좀 차이를 벌려줘야 될 것 같거든요?
내가 일하는 건 다 대의를 위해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아깝다. 이건 할만.
이리스 주지.
잠깐만, 궁이 없긴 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건 해야 돼.
전문과 실력, 그게 최고지.
오케이. 이건 붙어야겠는데 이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우리 팀. 사일러스 벨트 조심해야 돼. 카이사야. 사일러스 위에요, 공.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깝다. 나 뛰는 중인데 어떻게 안 되나? 이거 빠르게 지옥불 먹고, 이거 먹어서 빠르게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나 여기 있어.
이거 안 되나? 아, 아, 내 플래시. 아, 뭔가 될 것 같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직 멀었다 진짜. 이거를, 이거를 플래시 이렇게 날려먹다니. 그래도 상대 들어오는 애가 다 물몸이라 앞라인부터 녹이면 될 것 같은데? 네, 미드에 힘준다. 이거 가고 <clears throat> 같이 막아줄게요.
그림자의 부모는 어머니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일났다리.
제압되었습니다.
차라리 카밀한테. 아, 아쉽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드에 같이 힘줬으면 좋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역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내가 먹었어! 오! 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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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여. 이지를 쪼이자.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이스. 와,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텔도 없으니까 지금 제가 사이드 먼저 밀었잖아요? 먼저 붙어줄. 이거는 미드에 힘주자. 이러면 이 잭, 잭스의 희생으로 뜨게 하면 안 되거든요?
지켜야 할 지금 적을 살려보내지.
미드에 힘 줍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 이게 최선인데? 와! 아, 이게 레드로 죽었다. 아, Q 한번 써주려다가. 어, 그냥 잭스 top 밀지. 살짝 아쉽고. 아니다, 아니다. 용 먹으려면 또. 어? 근데 이거는 그라가스 배치기 타이밍에 온 거는 좀 좋은데? 어, 우직하네, 우직해. 오, 아니, 어, 아니, 모커도 잭스인가? 영 킬 구 대 이였지, 잭스가. 아니, 이 킬 해버리네, 여기서? 아, 진짜 모커도 잭스는 잭스인데? 근데 이거는 굳이 이지를 녹일 필요는 없고 그냥 앞라인부터 녹여주면은 편할 것 같긴 하거든요?
물러서지 마.
<clears throat> 또 이런 판은 상대가 앞라인이 다 물몸밖에 없어서.
자가 그 피는 모두에게 나을걸.
아이고, 이건 버려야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이거는 일단 집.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건 안 된다.
정말로 지저분해. 내 솜씨는 깔끔한 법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 최대한 잘 어느 정도 빤 것 같은데 아쉽네. 이건 탈만한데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좀만 일찍 탈걸. 제발 바이아 해줘. 나이스! 해주는구나. 상대 이거 흥분했다. 상대 흥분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고 좋고. 와, 나이스. 아니, 한타 수준 실화냐? 훌륭하고. 아니, 무적의 삼억제기인데? 사실상 삼억제기 되면 거의 질 수 없거든요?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겼다 볼 수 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우리 안 해도 되는데.
그렇게 막지 못하지.
근데 애들 두 명이 늦게 나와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게.
적에게
아, 그냥 이거를 신나, 우리 팀이 신난다 해서 그냥, 그냥 버리고 그냥 나는 나의 거 해야 되는데 이걸 버리질 못하니 왜. 아, 그냥 버리는 게 맞았는데. 좋다. 근데 근데 좋다. 근데 훌륭하다. 훌륭하다. <laughs> 아, 훌륭해, 훌륭해, 훌륭해.
더블
나이스.
킬.
한 게 아무것도 없이 어? 그걸 해버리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